에센셜 오일 무조건 좋은 걸까요? 아로마테라피가 대중화되면서 에센셜 오일은 다 좋아 라는 말 자주 듣게 되죠. 하지만 꼭 기억해야 할 주의사항이 있어요. 에센셜 오일은 강력한 성분이에요. 식물에서 극소량만 추출되는데 그만큼 농축된 화학 구조를 가지고 있죠. 순한 느낌과 달리 자극도 강할 수 있어요. 먹으면 될까요? 절대 아니에요. 일부 오일은 먹어도 된다고 홍보되지만 간 손상, 위장 문제, 독성 등 위험이 커요. 전문 교육 없이 섭취는 절대 금물입니다. 항암, 항염 효과 있다고 말해도 실제로 그 성분이 오일 속에 없거나 너무 미량인 경우가 많아요. 논문이나 임상 검토 없이 말만 믿고 사용하면 위험해요. 피부에 발라도 될까요? 오일마다 자극 정도가 달라요. 희석 없이 바르면 피부 트러블이나 화상의 위험도 있어요. 항상 캐리어 오일에 희석해서 사용해야 안전합니다. 아로마는 향기가 아니라 화학이에요. 잘 알고 안전하게 사용하는 게 진짜 아로마 테라피입니다. 왜 아로마 테라피를 해야 하냐고요? 위험할 수도 있다면서요? 맞아요. 제대로 배우지 않으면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만큼 강력하다는 뜻이기도 해요. 하지만 반대로 제대로 알고 제대로 쓰면 아로마테라피는 삶의 질을 바꾸는 도구가 됩니다. 향기로 불안과 긴장을 풀어내고 스스로 몸을 돌보는 습관을 만들고 가족 건강을 위해 선택을 스스로 할 수 있게 돼요. 나아가 자연과 연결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죠. 한 방울의 오일은 단순한 향이 아닙니다. 그 안에 식물의 생명력, 자연의 치유력, 그리고 우리의 선택이 담겨 있어요. 아로마테라피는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나답게 살아가는 연습이죠.